7월의 첫 주말인 오늘 호남 지방에 계신 분들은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전 9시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지만 초미세먼지 농도는 호남 지방 곳곳에서 나쁨 단계까지 올라 있는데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가 이어지겠지만 호남지방 곳곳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는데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동풍기류가 우세하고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 동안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만큼 수분 섭취 자주 해주시고요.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